좋아요. 이제 어떻게 세이지 씨앗을 구해서 말린 세이지를 만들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세이지 씨앗은 풀을 깨서 얻고 그걸 키워서 일반 세이지를 얻을 수 있어요. 알겠죠? 여기 보세요. 꽃들이 이미 많이 말랐네요. 봐요, 봐요. 저기 모두 한꺼번에 말라가고 있어요. 좋아요. 완벽해요. 기본적으로 말린 세이지를 얻으려면 일반 세이지를 건조대에 올려야 해요. 알겠죠? 이 건조대는 시간이 지나면 올려놓은 것들을 말려서 말린 세이지를 만들어 줄 거예요. 알겠죠? 말린 세이지 꾸러미도 있어요. 알겠죠? 그건 세이지 다발로 만들고 세이지 다발은 세이지와 실로 만든 다음 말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세이지 다발도 말리고 싶으면 건조대에 올려도 돼요. 알겠죠? 이런 건조대를 하나 더 가져와 볼게요. 저기 있네요. 이렇게 해서 세이지 다발이 생겼는데 이걸 우리가 건조, 아니 말린 세이지 꾸러미인데 약 60분 동안 켜두고 세이지 태우는 접시 위에 부싯돌과 강철로 불을 붙일 수 있다고 적혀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세이지 버닝 플레이트는 48블록 반경 내에 몹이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것을 막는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럼 꾸러미를 거기에 놓아 볼게요. 이제 부싯돌과 강철을 가져올게요. 알겠죠? 그리고 우클릭하면 바로 이렇게 됩니다. 이게 전체 과정이에요. 봐요. 이제 막 말라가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완성이에요.